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천 골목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인천 골목여행을 나왔는데요. 좀 특별한 집 한 채를 발견했어요. 완전히 담쟁이로 완전히 둘러싸였어요. 예전에 여기 몇 번 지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여기 잘 꾸미고 살았거든요. 이 집이. 지금 보니까 난장판이 됐어요. 사람이 떠난 거죠. 사람이 떠나니까 제일 먼저 이제 이 담쟁이가 침투를 하는 거예요. 담쟁이가 이 집에 반을 먹어버렸어요. 뭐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예, 주변 풍경은 이래요. 여기가 인천 동인천역 근처에서 차로 한 10분 거리에 해당되는 아마 신흥동 정도 될 거예요. 신흥동 앞에 목욕탕도 있고요. 옛날 목욕탕이죠. 아, 이렇게 사람이 떠나니까 집이 그냥 이렇게 고장나기 시작하는구나. 예, 이 담쟁이들 보세요. 벽을 다 아주 그냥 다 둘러쌌어요. 이 담쟁이들이 보면은 스파이더맨이야. 이 담쟁이에 보면은 그 줄기에 있잖아요. 아주 약간 아주 미세한 그런 바늘 같은 게 있어요. 바늘 돌기 같은 게. 그런 게 벽에다가 탁탁탁 꽂는 거예요. 여러분 아시죠? 나무 뿌리가 바위도 쪼갠다는 얘기 아시죠? 아주 서서히 긴 시간 동안 지나면 쪼개듯이 이 담쟁이도 앞에 아주 미세한 드릴을 갖고 있는 거죠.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드릴. 그러면서 이 벽면에다가 꽂아가지고 아주 느리게 느리게 돌려가지고 이게 딱 붙이는 거죠. 야, 진짜 이게 진짜 마부의 침이죠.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. 아주 야금야금 야금야금 야금 먹더니만 이 벽을 다 먹어버렸네. 한 면에. 참. 천연 자연친화 페인트, 담쟁이 페인트. 햇빛이 쪽이 있어요. 좀 흐릴 수도 있습니다. 담쟁이들, 와, 진짜 담쟁이 구경하는 것도 재밌네. 조금만 먹어치웠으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한데 집 절반을 다 먹어버렸어. 아, 이 담쟁이들 봐. 야, 사람이 떠나면 이 담쟁이들이 이게 많이 생기나 봐. 물론 사람 사는 곳도 담쟁이들을 이렇게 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사람이 안 살면은 담쟁이가 확실하게 와일드하게 정글처럼 퍼져나가죠. 야, 뭐 앞에는 뭐 쓰레기 완전 난리 브루스 난장판이에요 지금 여기 보면은. 야, 이런 것도 옛날에 하나 살려면 돈 많이 줬는데. 이 난쟁이가 아니라 <laughs> 담쟁이들. 야, 참. 집 상태는 아직 뭐 기울거나 빵꾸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담쟁이가 일단 먹으면 담쟁이들도 이렇게 집에 좀 뭐랄까, 좀 나름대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뭔가를 기운 같은 거를 좀 빨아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. 담쟁이가 먼저 빨아먹으면은 집도 좀 서서히 고장나고. 근데 이제 사람이 사는 집은 괜찮아요. 담쟁이의 어떤 기운과 사람의 기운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집이 괜찮은데, 사람이 떠나면은 담쟁이가 좀 표현이 웃기지만 빨아먹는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아. 그렇다면 담쟁이 때문에 집이 고장난다는 건 아니에요. 담쟁이 일부, 대부분 이제 습도라든가 온도가 안 맞아가지고 집이 고장나기 시작해요. 여기도 보세요. 옛날에 참 다 기와 한옥집이었네. 한옥집의 흔적. 근데 이 집은 깨끗하잖아요. 옆에 있는 집이랑. 이 아까 방금 햇빛 때문에 흐릴 수 있는데 이 집하고 방금 집은 사람이 떠난 집. 방금 집도 옛날에 지나갈 때 보면 이 집처럼 깨끗했어요. 근데 사람이 떠나니까 저기 담쟁이들이 그냥 온통 뒤덮었네. 여러분, 날씨가 아주 봄 날씨라 아주 좋아요. 소주 이 근처에면 좀 소주 냄새가 좀 나는 곳이 있어요. 소주 냄새가 왜 날까요? 한번 제가 그 이유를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가 뭐냐면 왜 소주 냄새가 난다 했냐면 이 지금 주차장 터 있잖아요. 여기가 보니까 이렇게 써 있네요. 구 조일 양조장의 터. 이곳은 1919년경 조일 양조 회사의 양조 공장 있던 터로 남한 최초로 소주를 대량 생산하였던 곳이다. 조일 양조니까 조선하고 일본 뭐 합작 뭐 비슷하게 해가지고 뭐 소주를 최초로 생산했다는 거죠. 어쩐지 좀 소주 냄새가 난다 했어요. 농담이지만요. 좀 뭔가 재밌는 거라도 하나 조형물 같은 거라도 해놓고 이렇게 해놔야지 좀 재밌지. 이렇게 달랑 이렇게 써놓으면은 좀 재미가 별로 없긴 해요. 그쵸? 그런가 보다 해야죠 뭐. 네, 햇빛 때문에 좀 희미할 수 있는데 앞에는 아주 뭐 거대한, 아주 커다란 기와집이 있네요. 그 기와집에다 이렇게 평면을 왜 이렇게 했나 모르겠어요. 이건 좀 약간 왜 이런지 궁금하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요. 여기에는 이렇게 멋진 집은 몇 채 없어요. 1970년대 지어진 건데 이렇게 동네 구경하다 보면 이런 집들이 많더라고. 이게 무슨 우리나라 표준 규격이었나 봐. 수봉공원에도 그렇고 월미산 자락에도 이런 집이 있고, 이게 무슨 표준 규격이었나? 다 모양새가 똑같아. 아파트처럼. 네, 이 집도 좀 빨간 벽돌 치고는 좀 특별한 특이한 스타일의 건축물이죠. 옛날에 이렇게 집을 다 이렇게 이어서 지었어요. 이게 바로 표현하자면 일본 스타일의 방식이에요. 우리나라 옛날에 뭐 초가집 이어서 지은 초가집 본 적 있어요? 일본은 그 당시에 왜 집을 이어서 지었는지 그건 좀 이해가 안 가. 좀 건축 전문가한테 좀 들어보고 싶어. 두 개의 집이거든요. 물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면적을 아끼기 위해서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, 그래도 최소한의 한 10cm라도 틈을 둬야지 내 집 너네 집 이렇게 구분이 돼서 마음이라도 편하지. 참 그 당시엔 참 신기했던 것 같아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건축물 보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